Paradoxically, 역설적이게도 ironically를 우리가 더 많이 보긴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it's uncertainty, It that 강조거든요. 불확실성입니다. 뭐가? Makes us 사역동사고요. Feel 동사 원형 썼죠. 우리를 가장 살아있게 느끼게 만드는 것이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Alive라는 표현은 보어 자리에서만 쓰는 형용사죠. Think of 사건들을 생각을 해보자. They shake you out of your everyday routine. Shake, 흔들어 놓는 거야. 너를 뭐에서 벗어나게? 너의 일상 루틴에서 벗어나게 하는 이러한 사건들을 생각해 보자라고 명령. 아마도 참석하는 거, 가족 결혼식에 참석하는 거, 동명사 일 번. Making a book, big presentation, 큰 발표회를 하는 거, 이 번. 그 다음에 going somewhere, 다른 어딘가를 가는 거. 근데 you've never been, 네가 가본 적이 없었던. It's on those occasions that time seems to slow down a little. 얘도 It that 강조예요. 그러한 상황들이다. 시간이 seems to, 뭐인 듯 보인다? Slow down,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그런 경우들이다. 약간. 그리고 you feel, 네가 느낀다. 더 완전히 engaged, 몰입되어져 있다라고. Feel engaged, 몰입되어져 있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그런 경우다. 그래서 It that 강조가 지금 연속해서 두 번 나왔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he same holds true. 뭐뭐도 역시 마찬가지다. 만약에 그 경험이 위험천만하다면, risky, 위험천만하다면 뭐 같은 산악이라던가 아니면 패러세일링 같은 거. 목숨 내놓고 하는 거잖아요. Your senses, 너의 감각들이 더 날카로워진다. 기민하다라고 하죠. 너는 더 많은 것을 알아차리게 되고 thanks to, 뭐 덕분에, due to owing the release, 방출, 분비, 발표란 뜻도 있지만 기분 좋은 화학물질 어디서? In the brain, 뇌에서의 기분 좋은 화학물질 뭐라 불리는 which is called dopamine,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기분 좋은 화학물질의 분비 덕분에 you, 너는 얻게 됩니다. 더 큰 몰려옴을 얻게 됩니다. 기쁨에. 막 기분이 막 좋아지는 거야. 뭐로부터? 우연한 encounters, E N C O U N T E R S, encounter, 우연히 마주치다. 우연히 마주치는 것으로부터. Encounter란 표현 대신에 bump into, 우연히 맞닥뜨리다, run into, happen to meet이라는 표현 있죠. People, 사람들과 우연히 만나는 것. 뭐보다? 계획되어진 만남들보다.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하고 우리 몇 시 몇 시에 만나 해서 만나는 것도 기뻐요. 근데 우연찮게 내가 십 년지기 친구를, 절친을 길 가다가 그것도 아주 낯선 곳에서 만났다. 너무 반가운 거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소식, 그 다음에 재정적인 보상, 그리고 선물들은 더 즐겁습니다. 아, enjoyable. 뭐뭐라면 조건이 붙어요. 자, 더 즐겁대요. 이것 자체들도 좋은 거지만 언제? 그것들이 surprise, 깜짝 선물일 때. It's why 썼는데 이거 because 쓰시면 조져요. 가장 인기 있는 텔레비전 쇼들이 그리고 영화들이 are the ones, 그것들인 이유이다. 뭐를 가진? 예기치 못한 스토리 꼬임과 깜짝 놀라는 결말들. 반전이죠, 트위스트는. 반전. 예기치 못한 반전들과 깜짝 놀랄 엔딩들을 가진 것들이다. 그래서 the ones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The most popular television shows and movies죠. 됐나요?